자, 이번 시간에는 마이너 스케일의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좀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이고요. 그냥 참고로 보십시오. 그냥 자, 보통 네츄럴 마이너 스케일이라고 부르는 게 우리가 보통 마이너 스케일이거든요. 자, 네츄럴 마이너. 자, 이 부분이 자, 시도를 이렇게 누군가는 붙이고 싶었던 거예요. 변화를 주고 싶었죠, 마이너 스케일이. 그래서 하모닉 마이너 스케일이 탄생합니다. 하모닉 마이너 스케일하고 네츄럴 마이너 스케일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네츄럴 마이너, 미, 파, 솔, 라, 시, 도. 하모닉 마이너, 뭐 약간 이렇게 아라비안 향이 나죠. 이게 하모닉 마이너. 근데 하모닉 마이너 특징이 너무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 메이저 스케일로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라, 시, 도 이 부분이 처음에 자, 메이저 스케일이었다면은 자, 이 부분을 다시 방금 harmonic은 라, 시, 도였었거든요. 라, 시, 도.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멀었던 거예요, 라가. 그래서 자, 라를 이렇게 한 칸 또 앞으로 올린 거죠. 그러면은 기존의 메이저 스케일 라, 시, 도하고 똑같네요. 네, 멜로딕 마이너는 라시도 부분은 똑같습니다. 그 앞부분만 다르거죠. 그래서 세 가지 종류. 자, 네츄럴 마이너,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하모닉 마이너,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멜로딕 마이너, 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자, 도레미파솔라시도. 라시도만 우리 메이저 스케일하고 똑같죠? 예, 메이저 스케일이 자, 한 개였다면은 자, 마이너 스케일은 세 개가 있다는 거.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좀 더 어려운 얘기 잠깐만 얘기하면요. 모드 스케일이라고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좀 어렵고 좀 난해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좀 더 이제 개인적으로 학습하시고요. 저는 마이너 스케일 일단 세 가지가 있고, 우리는 네츄럴 마이너. 우리가 보통 이제 가요에서 쓰는 모든 게 다 일반적인 게 네츄럴 마이너 스케일이니까 네츄럴 마이너 스케일 한 가지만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